무소음 블루투스 키보드를 찾고 계신다면 엑토 커브드 충전식 무소음 인체공학 아이패드 키보드 B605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세련된 색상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조화롭게 어울리며 펜타그래프 키 방식으로 부드럽고 정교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자동 페어링과 멀티 페어링 기능으로 연결이 간편하며 멀티미디어 키와 밝기 조절 등 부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손목이 편안하고 소음이 적어 업무와 여가 모두에 적합하며 리뷰에서도 디자인과 터치감, 손목의 편안함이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충전식 배터리 내장으로 지속 사용이 가능하며 휴대가 간편한 초소형 수신기까지 포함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사용자 만족도가 높은 무소음 블루투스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